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구일 금요일 청소년 매일 성경 큐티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앞장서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셨습니다. 올리브산 근처에 있는 어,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맞은, 맞은편 앞 마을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한 마리가 매여 있는 것을 볼 것이다. 그것을 풀어 이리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왜 나귀를 푸시오 라고 하고 묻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라고 말하여라. 보냄을 받은 제자들이 가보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귀 새끼를 발견했습니다. 그들이 나귀 새끼를 풀자 주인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왜 나귀 새끼를 푸시오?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주님께서 필요하시답니다. 제자들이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 나귀의 등에 펴고 예수님을 태웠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실 때에 사람들이 겉옷을 벗어 길을 펼쳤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리브산 비탈길 가까이 오셨을 때 모든 제자들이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것은 이들이 여러 가지 기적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에게 복이 있다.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 그러자 사람들 사이에 있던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자들을 꾸짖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말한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셔서 그 도시를 바라보시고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네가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러나 지금은 이것이 너희에게 감춰져 있다. 네 원수들이 너를 향해 흙덩이를 쌓고 너를 에워싸고 사방으로 포위할 때가 올 것이다. 너 그때 그리고 너를 짓밟고 너와 함께한 네 자녀들도 짓밟을 것이다. 또한 돌 위에 다른 돌 하나라도 남지 않게 할 것이다. 이는 하나님께서 찾아온 때를 네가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성경에 쓰여 있는데 너희는 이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예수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자 대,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 그리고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모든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있었으므로 예수님을 죽일 방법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전입니다. 특별히 이제 제자들을 시키셔가지고 나귀가, 나귀 새끼가 예비되어 있으니까는 그거 챙겨와라 라고 하는 장면인데, 이거는 이제 스가랴, 어, 스가랴서가 아니죠. 구약의 어, 어디였지? 음. 어, 맞아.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예언되어 있던 그, 어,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 이거는 이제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되어 있던 그 부분을 성취하신 것이죠. <laughs> 찾아볼까요? 스가랴 구 장 구 절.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거를 이제 성취하시기 위해서 행하셨죠. 근데 이제 제가 묵상해 보는 거는, 저는 이제 이런 거 만약에 예수님이 나한테 시킨다면 어쨌든 모르는 사람 나귀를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 <laughs> 이거 해도 되나? 막 이러면서 갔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 하시, 이런 거 하라면 참 잘 못하거든요. 근데 가서 만약에 누가 뭐라고 한다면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말하면은 그걸 가져올 수 있게 될 것이다라는, 어, 이 뭐라 그럴까, 이게 암호가 될지 아니면 하나님이, 어, 예수님께서 특별한 기적을 베푸셔서 그렇게 하시게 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려주신 사항이죠. 근데 아마 저는 굉장히, 어, 많이 두렵고 떨렸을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막 그러면서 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이십팔 절에 어, 앞서 가시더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 가시더라. 이게 이제 오늘 우리 쉬운 성경에는, 잠깐만요, 다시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 가보면 어, 앞장서서 가셨다라고 일부러 표현하고 있잖아요. 사실은 그냥 예수님 앞에 서서만 걸어간 것이 아니고 이미 이 부분도 다 예수님이 예비를 해 놓으셔서 앞장서 가고 계시죠. 사실 보면 지금 예수님은 예수님 마음과 생각 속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상황까지, 그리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상황까지 이미 다 예비되어 있고 그 길을 향해서 앞서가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 예수님 믿는 사람의 삶도 예수님이 앞장서 가시는 삶이세요. 삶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가서 저 나귀 가져와라. 어, 그거 가져오면 안 되지 않나요? 그거 주가 쓰시겠다 하면 주실 거야, 줄 거야. 라는 이제 아직 하나, 예수님께 말씀은 들었지만 실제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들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때 이제 그걸 소위 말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주님이 나에게 어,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가는 그런 것이죠. 나한테, 나한테는 어떤 나귀를 가져오라고 했는가, 이런 걸 좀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앞에 이미 보이진 않지만은 이루어진 것은 없지만은 주님이 미리 예비해 놓으셨다라고 믿고 나아가야 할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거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나귀를 이제 가지고 와서, 가지고 와서 타고 들어가시죠. 어, 그때 이제 사람들이, 사람들이 아니라 제자들이 가실 때 자기 옷을, 옷을 길가에 펼쳤다. 이거는 이제 왕을, 왕을 이렇게 환영하는 상징적인 행위고요. 그래서 왕으로서 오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오죠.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여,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근데 다시 말하지만은 이때 제자들은 진짜 예수님이 어떤 왕이신지는 모르, 몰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오면은 진짜 독립국가를 하나 세워서 거기에 개국공신으로 한 자리 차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게 제자들의 모습이죠. 그러니까는 다시 말해서 이 제자들의 잘못된 욕망에서 나온 이 메시아의 생각, 그로 인해서 나온 그 찬양도 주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하셨다라는 거죠. 정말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거는 맞으니까. 그래서 어떤 바리새인들이 당신들의 제자를 책망하소서 이거 지금 문제 있는 행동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돌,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로도 소리를 지르리라. 그러니까 돌들로도 소리를 지른다라는 거는 지금 이 순간 예수님이 들어오시는 이 장면은 왕으로서 들어오시는 장면이고, 이거는 구약에서 그 예언이 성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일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에 제자들의 어떤 찬양이 사용되어진 거예요. 이 모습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잘못된 동기와 욕심을 가지고 사역을 할 때가 있고, 교회를 다니, 교회, 아니, 기독교를 그렇게 선택할 때도 있죠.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심지어는 저 같은 경우에는 설교를 할 때도 그 설교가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잘한다 소리 듣고 싶고 하는 그런 게 백 퍼센트 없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의 욕심과 욕망을 가지고 지금 여기 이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을 높이는 어떤 행동을 했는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거를 깨달아야죠. 그래서 내가 하는 사역과 행동, 사역과 일들이 좋은 결과가 나오고 좋은 평가가 나온다고 해서 그게 다 내가 사역을 잘하고 있다 혹은 뭔가를 잘하고 있다라고 착각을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해 주신 경우도 있다는 걸 생각하면 겸손하게 나의 어, 진정한 모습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좀 특별한 장면이 나오죠. 예수님이 성에 가까이 오세요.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오시는데 우십니다. 굉장히 통곡하면서 우시는 거거든요. 그냥 눈물을 흘리시는 게 아니라. 그러면서, 왜냐하면 예수, 예루살렘의 이제 미래를 아시니까 나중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칠십 년쯤인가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로마 디도 장군이 와가지고 예루살렘을 점령해 버리죠. 그래서 예루살렘이 정말 모든 게 황폐해져 버리는 그때를 이미 보셨죠. 그거는 이 참된 왕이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거절하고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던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거를 미리 보시고 우시는데, 이런 장면을 보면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은 심판을 즐기시는 하나님이 절대 아니다. 생각해보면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그를 죽임으로까지 구원하시려고 하셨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정말 심판을 바라보시고 이렇게 통곡하시는 분이다라는 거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의, 의인이라는 칭함을 받고는 있지만, 이 세상 죄를 바라보는, 이 세상 죄인들을 바라보는 눈빛이 이 예수님의 눈처럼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같이 울어야지. 그들을 정죄하면서 비난하면서 욕하면서 사탄의 자식들이라고 하면서 악한 종들, 악한 인간들이라 그러면서 막 심판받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은 옳은 게 아니죠. 그래서 가끔 보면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굉장히 막 사단처럼 매몰차게 비난하고 욕하는 기독교 강사들, 기독교에서 하는 뭐 여러 종류의 목사님들 혹은 강사들을 봐요. 전혀 예수님 닮지 않았죠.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되게 그게 신앙의 모습인 것처럼 드러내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맞아요. 세상은 악해요. 그리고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공격하려고 하고 있고 굉장히 교묘하게 하나님 나라를 어, 갈, 그 방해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핍박하고, 사실입니다. 그거는 뭐 역사적으로 그러지 않았던 적이 없습니다. 그건 당연한 거고요. 기본 값이고요. 우리가 치러야 될 영적 전쟁의 몫입니다. 그건 항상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세상을 향해서 굉장히 비난하고 욕하면서 이, 이 교회를 공격하는 세력들이라 그러면서 적대화하고 어떤 정치 세력들을 향해서 혹은 정, 정당들을 향해서 어떤 정치인을 향해서 막 욕하고 비난하며 그들과 싸워서 그들을 없애는 게 마치 신앙적인 것처럼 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죠. 너무 음, 정말 악한 사람들인데 전혀 아니에요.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니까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고 예수님하고 상관없는 신앙이에요. 그냥 기독교를 이용하고 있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제자들이나 뒤에 나오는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까지 갖다 버리는, 예수님까지 죽이는 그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 겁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셔도 그들은 아마 예수님을 좌파라고 그럴 것 같은데요. <laughs> 종북 좌파라 그러면서 막 비난하고 욕할 것 같은데. 아, 요즘 세상 보면 갑갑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제 성전을 정하신 예수님 부분 보면은 제 이 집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그러니까 성전의 존재는 기도의 기도죠. 기도. 기도가 뭔가요? 하나님과 인간의 만남, 교류, 교제. 이게 성전의 목적인데 그거를 강도의 소굴로 자신들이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고 자신들의 부와 명예를 지키는 방식으로 바꿔놓은 장사하는 사람들, 명목은 그럴듯해요. 하나님께 바칠 예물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돈을 바꿔주고 하는 거니까 갖다, 그쵸? 언제든, 언제나 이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인간들의 말은 다 그럴듯해요. 근데 핵심은 뭐냐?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진짜 기도하는가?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 존재들인가? 그런 공동체인가? 우리 고등부가 또 우리 모임이, 우리 평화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려고 하는가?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하는가? 네, 여기가 강도의 소굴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거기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 같은 목회자, 영적 지도자들한테 주는 말씀이죠. 네가 하기에 따라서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고 강도의 소굴이 될 수 있다. 정말 우리 고등부 공동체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우리의, 우리의 삶을 앞장서 가시는 예수님을 따라가게 하시고, 음, 비록 우리의 잘못된 모습들을 통해서라도 주님은 주님의 뜻을 이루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어, 사랑하셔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기도하는 자로서 언제나 어, 귀한 공동체를 기도하는 공동체로 바로 세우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신앙을 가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거짓된 신앙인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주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고등부 친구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길 바랍니다. 안녕.